세 번째 교회의 특성은 거룩성이에요. 교회는 하나님에 의해 구별되고 선택된 무리라는 의미에서 거룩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룩은 도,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고 착하게 사는 걸 거룩이라고 하지 않아요. 거룩이라는 말 자체가 separation입니다. 구별된 거. 하나님에 의해 선택되어지고 너희들은 구별된 존재야. 이게 거룩이에요. 거룩이 바로 교회의 지향점입니다. 달라야 되는 거예요. 착하게 성숙하게 너희들을 업그레이드 시켜라가 거룩에 도달해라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너희들은 다른 삶의 원리로 살아야 된다가 거룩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이 세상에서 거룩하게 이 땅에서 고립이 되어가고 외로워지게 되고 나그네 취급을 받게 돼야 맞아요. 거룩이라는 말 자체가 고립입니다. separate 되어서 고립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세상에서요. 그래서 점점 외로워져야 돼요. 여러분은 하늘에 있는 장자들의 총회지 이 땅에서 세상의 장자가 되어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점점 이 땅에서 대화도 안 통하고 세상 사람들과 세상적으로도 어울릴 수도 없는 그런 어정쩡한 사람들이 되어가야 맞아요. 왜 예수 믿고 친구가 다 떨어졌지? 맞는 거예요. 왜 예수 믿고 나니까 사, 내 사랑하는 세상 친구들이 전화를 안 할까? 여러분이 고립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대화도 안 통해. 심지어 식구들끼리도 대화가 안 통해. 이야기의 주제가 달라요. 여러분 주변에 똑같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 사람들과 앉아서 대화를 할 때 여러분 대화가 안 될 때 굉장히 많죠. 예수를 같이 믿는데 왜 저 사람이 믿는 예수와 내가 믿는 예수가 다를까? 그들과 여러분은 하나가 아닙니다. 통일성 안에 들어있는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는 반드시 올바른 가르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사 절 보세요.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전 알지 못할 때에 쫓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사욕, 내 꿈, 내 야망, 내 비전 그런 거 내놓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라. 기록하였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이 세상의 삶의 원리와 다른 삶의 원리를 갖고 사시는 분이죠. 하나님은 자기를 비워서 왼수들을 살려내는 사, 십자가의 삶의 원리를 사, 원리로 사시는 분이에요. 그게 세상과 separate 된 거룩한 하나님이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들도 그렇게 거룩하게 살라라는 것입니다. 너희들도 그렇게 내가 만들어내고 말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 똑같은 것들을 원하고 있냐고요. 뭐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제가 예전에 한번 읽어드렸죠. 신년 축복 대부흥성회. 훌륭한 목사님이 오셔서 신년 축복 대부흥성회를 하는데 신문에 광고가 났어요. 그 광고 카피와 엘에이에서 유명한 그 여자 무당, 그 무당이 손님 끌라고 광고한 그 광고 카피를 비교해서 읽어드렸어요. 똑같았지 않습니까? 능력의 종, 신유의 종. 니들이 원하는 거 복채만 많이 갖고 오면 다 들어준다. 다 들어준다. 다 고쳐준다. 이게 다른 삶입니까? 세상과 똑같잖아요. 뭐가 달라요? 그게 무슨 거룩한 교회입니까, 여러분? 거룩한 교회는 그 세상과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곳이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삶의 원리를 가르치는 곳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무당 잡교와 똑같은 걸 가르치는 게 뭔 교회입니까, 그게? 그들은 우리와 하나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잘 분별하고 예수 믿으셔야 돼요. 죽도록 죽을 때까지 헌금하고 죽도록 헌신 봉사하다가 지옥 갑니다. 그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어요. 딴 사람들은 먹고 싶은 거나 마음대로 먹고 하고 싶은 거나 마음대로 하고 그리고 지옥 간다고 치는데 죽도록 예수 믿는다고 믿었는데 잘못 믿었어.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그 삶, 그 삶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열심히 상고하고 묵상하고 공부하셔야 돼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육 절 보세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이게 거룩이에요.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어떻게 거룩하게 된대요? 아버지의 말씀인 진리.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 진리가 뭔지 공부했죠? 진리는 예수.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자꾸 눈을 돌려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추구하고 지향하게 되는데 유일한 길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잘 공부하셔야 돼요.